최고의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원하시나요? 중고 애플 맥북 프로 이천이십 십삼 점 삼 인치 M1 에이 이삼삼팔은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애플의 혁신적인 M1 칩을 탑재하여 놀라운 성능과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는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때도 매끄러운 경험을 보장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충분한 용량을 제공하여 파일과 애플리케이션을 넉넉히 저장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페이스 그레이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서나 돋보이며 터치바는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십삼 점 삼 인치의 컴팩트한 크기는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러한 모든 특징들은 맥북 프로 십삼 엠원을 사용자의 필수 아이템으로 만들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